더잘난 친구들! 더잘난과 함께 인형 뽑기 한번 도전해볼까요? 도전! 오늘 사랑이랑 같이 인형 뽑기 대결을 할 거예요. 어떻게 잘 뽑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인형 뽑기 시작!
출발!
예! 자, 우리 인형 뽑기 대결할 건데 사랑이 아빠 돈 주세요.
돈 주세요.
저기 있습니다.
예!
과연 누가 이길까?
누가? 아, 삼촌이 이길 거예요.
저요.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좋아, 그럼 지금부터 시작!
자,
사랑아, 뭘 뽑을 거예요?
피카츄.
좋아요.
와, 요즘 대세 피카츄! 과연 사랑이 잘할까요?
자, 그럼 사랑이 한 판, 삼촌 한 판. 좋았어요.
자, 먼저 사랑이가 도전합니다. 자, 사랑이가 넣고, 자, 갑니다. 자, 과연 사랑이는 피카츄를 잘 뽑을 수 있을까요?
오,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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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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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됐어, 됐어. 한 번에.
갑니다. 아, 아, 첫 번째 도전 실패.
아, 아깝다, 그치? 이번에 더 잘난 삼촌이 한번 도전해볼게요.
자, 이번에 더 잘난 삼촌의 도전.
어, 됐다.
어? 잡았어요.
아,
이번에 제가 뽑아볼게요.
자, 사랑의 두 번째 도전 갑니다. 아, 저 폭 피카츄를 아, 도전하나요?
그렇지, 그렇지. 오, 됐, 됐어, 됐어.
어, 자, 과연 사랑이?
됐어, 됐어.
아, 사랑이
아, 그, 화이팅!
두 번째 도전. 아, 머리를 잡았습니다. 올라갔어, 들어갔어, 올라갔어요.
아, 아우, 진짜.
네 번째 도전.
자, 과연 사랑의 네 번째 도전. 자, 갑니다. 조금 앞으로.
그렇지, 좋았어. 지금 내리면 돼.
자, 과연. 자, 갑니다. 사랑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좋았어. 예!
야! <laughs> 사랑아, 뽑았어. 자, 사랑아, 더 잘난 삼촌 뽑을 것 같아요?
네, 화이팅!
아, 정말이요? 화이팅!
화이팅!
자, 과연 뭔가 이게 어, 상어인가요? 자, 자, 삼촌의 도전! 더 잘난 삼촌! 오, 올라가나요? 올라갑니다!
<laughs> 화이팅! 와우, 우리도 뽑았어. 와.
우와, 일 대 일이에요.
친구들도 인형 뽑기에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예.
와, 자, 이 라운드는 다른 기계로 가볼게요.
네, 고고고!
가고! 자, 이 라운드 뭘 뽑을 거예요, 사랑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과 가필드.
가필드, 삼촌 가필드
삼촌은요? 가필드, 사랑이는 도라에몽 도전!
도전. 자, 아, 자, 삼촌 넣어줄게요.
자, 자, 사랑! 자, 갑니다. 아, 갑니다. 어, 과연, 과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사랑아, 잡았어. 사랑아, 잡았어. 성공!
오!
사랑이, 사랑이 백발백중.
우와! 사랑아! 뽑았어!
그럼 더잘난 삼촌은 가필드 도전!
가필드 도전! 자, 더잘난 삼촌은 가필드 도전합니다. 가필드 도전! 어, 가필드 도전!
엄마, 여기 확실히 잘 잡히네.
자, 가필드 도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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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필드!
안 잡히.
아!
사랑이 도전!
도전! 자, 이번에 사랑이가 이번에 가필드 도전합니다.
됐다!
자, 사랑이 가필드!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나요? 잡았어! 잡았어! 사랑아 잡았어! 사랑아!
아!
우후!
아, 사랑이는 인형 뽑기 진짜 달인 같아요. 많이 해봐서 그런가? 난 안 돼.
사랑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우와!
좋아요. 마지막 도전!
도전! 삼촌의 더잘난 삼촌의 마지막 도전! 자, 과연 가필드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 자, 과연 오오오오! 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예! <laughs> 나도 됐다! 가필드 성공! <laughs> 와, 오늘 사랑이한테 정말 많이 배웠어요.
와!
어떻게 뽑아야 되는지도 가르쳐주고 정말 좋았어요. 와!
와! 오늘 인형 뽑기의 우승은 누굽니까? 김사랑! 우후! 와!
삼촌 잘했어.
어, 그래, 고마워. 오늘 더잘난 삼촌도 사랑이야. 인형 뽑기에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비록 졌지만 그래도 인형 뽑기 함께한 시간 너무 좋았어요. 네, 사랑이 사랑해요.
사랑이 오늘 몇 개 뽑았어요?
어, 난 두 개.
세 개! 삼촌은? 두 개! 어우, 너무너무 잘했어요. 사랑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인형 뽑기 해보세요. 엄청 재미있어요.
재밌어요. 우리 더잘난 좋아하는 우리 친구들도 인형 뽑기 도전 한번 해보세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